최고의 자리를 위한 끝없는 도전, 경남 STX컵 마스터즈 2008 결승전 2대1로 상황이 역전됐습니다. MBC 게임 정영철 선수 제1중경이 투입되는 순간 역전됐죠. 그렇다면은 김구현 처방!
그렇죠. 그렇죠. 김구현이 나와야죠.
그렇죠.
저그에이스 박성준이 무너졌고 테란에이스 진영수가 무너졌습니다. 그러면 프로토스 에이스가 나올 차례죠.
그렇습니다. 김구현이 아직 있기 때문에 분명히 STX 소울팀 지금도 힘을 낼 수 있는 거고요. 정영철 선수의 경기력 자체는 정말 충격이었습니다만은 그래도 김구현 선수가 잡아낸다면 얘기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예, 정말 저희가 1세트 끝났을 때 박성준 선수의 전투력 입에 침이 마르도록 칭찬을 했는데 바로 그 뒤이어서 바통을 이어받은 또 하나의 적인 정영철 선수가 깜짝 놀랄 만한 전투력으로 지금 현재 2대1로 상황을 역전시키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김구현 선수의 역할이 다른 때보다 더 중요한 겁니다.
김구현 선수!
경남 STX컵 마스터즈 2007에서 진영 선수가 경기를 끝냈었다면 이제는 김구현 선수가 경기를 끝내는 그런 활약을 보여줘야 할 때입니다.
예.
네.
어떤 카드 게임에서는 조커가 아무 카드나 될 수 있는 그런 룰이 있지 않습니까? 예, 김구현 선수는 지금 에이스가 되어야 해요. 특급 에이스가 되어야 합니다. 지금 뭐 2008 공식전 전체적인 성적은 뭐 양호하긴 합니다만 김구현의 이름값을 생각해봤을 때 기대치에 못 미치거든요. 오늘 경기에서는 이 아쉬움을 풀어버리고 3kill 기록하고 팀의 우승을 이끄는 주역이 돼야죠.
예, 뭐 세팅이고 뭐고 김구현 선수는 바로 경기석에 앉자마자 몇 번 움직이더니 잠깐 다시 들어왔다 나갔네요.
예.
예, 그만큼 김구현 선수가 지금 전의에 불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 정도 상대는 내가 꺾어주지.
네.
이렇게 되면은 뭐 정말 다시 한번 기세를 SX로 확 풀어보는 거겠어요.
그렇습니다. 김재영 선수 이후에 이 정영철이라는 카드에 에이스 두 장이 날아갔거든요. 박성준 선수와 진영 선수가 연속해서 이 정영철에게 패했기 때문에 김구현마저 무너지면 절대 안 됩니다. 예, 김구현 선수마저 무너지게 되면 이후에 카드가 정영철을 잡는다고 하더라도 MBC게임 히어로에는 아직 민찬기와 염보성이 그대로 살아있기 때문에 되게 위험한 상황이 될 수 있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김구현 선수가 지금 바로 이 자리에서 더 이상 물러서지 말고 경기를 끝내야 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 보여준 정영철 선수의 대저그전 실력, 대테란전 실력은 S급이었습니다. 정말 엄지손가락을 치켜세울 만한 실력이었는데 김구현 선수가 그렇다면은 내가 한번 이 정영철 선수를 저지시켜보겠다 라고 정말 자처했을 수도 있겠고, 김구현 선수가 막지 못하면은 세트 스코어는 3대1로 매치 포인트에 놓이게 됩니다.
예.
예. 이 경기 끝나고도 이런 말씀 드렸었던 것 같은데 진영수 선수가 반드시 정영철 선수를 막아야 하는 상황이었거든요. 근데 결국 실패로 돌아갔고 이제는 또 비슷한 말씀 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김구현 선수가 진짜 꼭 정영철 선수를 막아야 돼요. 못 막으면 1대3 코너에 밀리고 몰리고, 그리고 MBC게임 히어로는 민찬기, 염보성 이런 쟁쟁한 테란 카드들이 아직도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수싸움에서 불리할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뭐 어떤 또 히든 카드가 나와서 전황을 뒤집어 엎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사실 이 김구현이라는 카드만 꺾게 되면 남은 카드는 정말 경험이 별로 없는 김경효 선수, 김윤환 선수, 조일장 선수, 박종수 선수가 남게 됩니다.
예, 뭐 김윤환 선수는 워낙 큰 무대 경험이 있고 그리고 멋진 경기로 가진 선수이기는 합니다만은 혼자 모든 걸 해결해야 된다라는 상황에 처하게 되면 굉장히 긴장되고 부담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죠.
또 상대가 남아있는 카드들, 민찬기나 염보성 선수 저그전에 정말 강한 카드들이기 때문에 그런 상황이 오지 않을 수 있게끔 김구현 선수가 여기서 경기를 끝내는 것이 STX 소울팀에게는 가장 최상의 시나리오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예.
예.
물론 최후의 1인이 모든 것을 뒤집어 엎을 수 있는
허허.
네.
그런 팀 배틀 방식으로 오늘 경기가 치러지게 되기 때문에 마지막 한 선수가 나올 때까지 방심은 금물입니다만 스코어상으로 코너에 몰리면 평소에 잘하던 선수들도 심리적 압박감을 느끼면서 나에게 모든 것이 걸려있구나라는 걸 느끼게 되면서 좀 마음대로 안 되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스코어를 좀 대등하게 이끌어가는 그런 게 필요한데, 지금은 MBC게임 히어로가 확실히 분위기가 좋습니다.
그렇죠.
네. 뭐 지난 그 경남 STX컵 마스터즈 2008 그때도 3대 1이었던 상황을 뒤집었거든요.
네, 민찬기 선수가 한 세트를 따고 그 이후에 박지호 선수가 두 세트를 따면서 3대1로 앞서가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만 진영수 선수가 모든 것을 뒤집어 엎으면서 지난 경남 STX컵 마스터즈 2007에서 우승을 차지했는데 이번에
네.
그렇죠.
2008의 히어로는 또 김구현 선수가 될 가능성 분명히 있습니다. 그만큼 능력이 검증됐고 MSL에서 결승에 올라봤었던 이런 선수이기 때문에 큰 무대에서도 전혀 떨지 않는 이런 어떤 강심장을 또 가진 그런 선수 아니겠습니까?
예, 작년에 STX 소울 어려운 경기 했어요. 예, 분명히 졌구나라는 생각이 드는 타이밍도 있었고요.
그랬죠.
그런데 진영수 선수가 3kill이라는 3연승이라는 멋진 기록을 만들어내면서 결국 우승을 거머쥐었거든요. 그래서 김구현 선수가 또 그런 역할을 오늘 경기에서 해주는 그런 주인공이 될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
네. 그 말씀을 하시는 순간 김구현 선수는 들어왔습니다. 자, 경기 시작합니다.
경남 STX컵 마스터즈 2008 결승전 경기가 벌어지는 이곳은 마산 실내체육관입니다. 현재 세트스코어 2대1 뒤지고 있는 STX호의 제2중견 김구현 선수가 투입됐습니다. 과연 이 김구현 선수가 박성준, 진영수 이 두 장 에이스를 꺾은 정영철 선수를 막을 수 있을 건지, 스코어가 2대2가 될 것인지 3대1이 될 것인지 오델로에서 결정됩니다. 자, 제2중견 김구현 선수를 먼저 만나보셨네요. 그리고 세로 지역에 바로 정영철 선수였습니다. 오늘 경기 1세트가 끝났을 때 박성준 선수가 오늘 MVP 유력.
네. 예.
2세트가 끝났을 때 정영철 선수가 될 수 있겠네.
솔직히 이제 이번 첫 번째 경기 시작할 때 정영철 선수는 그다지 주목받는 그런 그 대상은 아니었거든요. 예, 각 팀의 에이스군에 들어가지 않으니까요.
그렇죠.
예, 예를 들어 뭐 MBC게임 히어로 팀의 에이스 하면은 민찬기, 엄보성 이 두 선수를 가장 먼저 떠올리고 그 다음에 이제 더 추가하자면 박주호 선수까지 이렇게 이제 세 명의 선수를 꼽는데 정영철 선수가 두 번째 세트 나와서 박성준, 진영 선수를 잡은 이 순간 전체적으로 이제 STX 소울팀이 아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라는 생각 분명히 했을 것 같습니다.
예. 아, 상대 전적이 그래서 진영 선수는 또 뒤지게 됐어요. 정영철 선수에게.
또 재밌는 구도가 만들어지게 된 거죠.
그렇죠.
예.
Overlord 정찰 운이 따라주네요.
네. 바로 아래로, 그리고 overlord는 바로 위로 서로의 진영을 한 번에 찾아낼 수 있도록 운이 따라줬습니다. 자, 그 요즘 올림픽에 맞는 그 송이 있죠?
네. 피터팬인데요, 네버랜드.
예. 그렇습니다. 만약에 정말 지금 현재 STX호는 정영철이라는 거대한 빙산을 만났어요.
예. 그러니까 지난 대회에서, 예, 보고,
예. 서경정 선수에게 아주 훈훈한 치어풀이 있었습니다.
네, 딴 생각하고 있었는데요.
네.
정영철 선수는 Overlord 뽑고 구드론 정도 했습니다. 근데 드론을 조금 더 찍었고요.
예. 포지 먼저 올리고 있는 김구현 선수.
예. 실수했는데요?
예, 예.
예.
좀 드론이 뭉쳐섰습니다.
예, 컨트롤하다가 약간 실수를 했었고. 오!
HP가 낮아져 있는 드론을 조금 더 살리기 위해서 드론을 위쪽에다가 좀 피신을 시켰는데 결국 김구현 선수가 기분 좋게도
아, 예.
야,
잡아내고 좋은 출발입니다.
예.
예.
컨트롤을 실수한 게 아닐 수도 있겠네요.
네.
아예 이렇게 뒤죽박죽 섞어놨다가, 예.
뭐게?
찾아봐. 그랬는데 찾았어요. <laughs> 예, 찾아내면서, 예.
예.
카드 게임이 강한 선수 아닙니까?
예.
히든 조커 김구현.
예.
예.
그래서 드론 더 뽑고 있죠.
예.
사실 저글링이 뽑혀도 spawning pool이 완성된 이후에 저글링이 뽑혀도 되는데 드론 하나를 잃었기 때문에, 예.
슬쩍
어차피 뭐 저글링 지금 뽑아봤자 여기 캐논 짓는 건 마찬가지 아닙니까?
예.
예, 저글링이 들어갈 수 없는 상황이니까 드론도 손해도 받겠다 하니까 드론을 조금 더 뽑았고 캐논 하나 취소시켰어요.
아, 그죠.
판단 좋아요. 예, 캐논 하나에만 의존하면서 게이트 올리고 그 다음에 테크 확보하면 됩니다.
김구현 선수. 예. 자, 그리고 hatchery를 펼 준비하고 있는, 야, 이게.
야, 진짜 프로 견제는, 예, 최고예요.
저글링 안
자, 지금 체력도 건실해요, 아주.
최고. 예.
예, 저글링 안 뽑아 이겁니다. 예, 저글링 계속 뽑아라 라고 강요하는 거예요.
<laughs> 예.
자,
안 뽑으면 내가 영원히 괴롭힌다라고 <laughs> probe가 얘기하는 것 같아요.
예. 자, 근성 싸움인가?
또, 또, 또,
15 남았어요, HP.
쫓아갑니다, 위로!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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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몰라요, 아직.
아! 스킬 부셔! 아! 아!
정영철 선수가 약간 실수하기도 했고, 예, 자기 드론이 자기를 때리는, 예, 그런 모습이 보이기도 했고요.
네. 예.
아, 지금 말렸는데요, 정영철 선수가 좀.
자, 100원 쓰게 만들었어요.
네.
이게 진짜 뽑기 싫었거든요, <laughs> 저글링. 웬만큼 견제하면 돌아갈 줄 알았는데, 야, 진짜 집요한 견제를 통해서, 예,
그리고 아직도 살아서 정찰 임무도 수행하고 있어요.
예, 아, 좋아요. 지금 김구현 선수 분위기 아주 좋습니다.
드론 두 마리.
예.
와, 진짜 저그 초반, 예, 드론 두 마리는 진짜 어마어마하게 크죠.
하나는 자책골.
예. 마치 뭐, 모습상으로 보기에 조금 오버해서 생각하자면은, 저 probe에게 계속 잡히는 것이 기분 나쁘기 때문에, 드론이 자신의 드론을 잡은 듯한 이런 모습으로 비춰질 만큼, 여하튼 드론 두 기를 잃었다라는 사실은 사실 변함이 없거든요.
예.
예.
장렬한 자살을 택했군요.
예.
자, 그리고 빠져나가는 probe입니다.
네, 그러면서 두 번째 확장까지 확인을 할 수 있지요.
그 사이에, 예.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캐논 하나 다시 추가, 코어 올라가고 two zealot 나와 있는 상태.
아, probe 진짜 잘 살려요, 김구현.
여전히 살아있는 probe.
예.
이야!
아, 야.
야, 못 잡았어요.
차력이 갔으면 딱 죽었거든요, 지금.
되게 약오르겠는데요, 이거는 정영철 선수 입장에서는.
예.
살아가, 예.
저글링 되게 많이 뽑았는데.
아, 이거 한 번, 아!
야!
아니,
들어가나요, 또 설마?
예.
야, 그래도, 예, 저 probe는 정말 훈장감입니다.
응징.
네.
그렇죠. MVP죠, 오늘의.
예.
Spire 선택. Cannon 3개, 그리고 Stargate.
어쨌든 김구현 선수가 드론을 두 마리나 줄이면서 하나는 자신이 잡았고 하나는 상대의 실수를 유도하면서 어쨌든 두 마리나 줄여놓고 시작했기 때문에, 그리고 상대방의 상황을 일찍 파악하고 다 대처가 가능했기 때문에 김구현 선수의 출발이 굉장히 좋은 겁니다, 지금.
예.
네.
3cannon의 probe defense까지.
예.
예.
본진 안까지 들어가서 tech까지 확인했다면은 저 입구 쪽에 cannon 하나를 줄일 수 있었지만 그러지 못했기 때문에 일단은 입구 쪽에 cannon 소환을 해놓는 이런 모습이고요.
다시 나갑니다.
다시 나가네요. 저글링 꽤 나오거든요, 지금.
많이 나오는데요,
굉장히 나옵니다.
speed up도 있고.
많이 나옵니다.
또다시 한번 박성준 선수 똑같은 zergling.
예. 걸리지 않고, probe에게 걸리지 않고 왼쪽 구석에 있거든요. 하지만 zealot 홀드가 돼 있어서.
자, 이거 돌파인데요, 돌파인데요, 돌파인데요!
갑니다!
아, 대비가 좋아요. 대비가 좋습니다.
예.
Cannon 3개 일제히 포격 개시. 자, 아직 히드라도 안 나오고, 뭐, Spire 올라갔기 때문에, 아직 Spire가 완성이 안 됐죠?
예.
그러면,
가보려고, 예, 딱 마음 먹고 저걸 다섯까지 찍어놨는데, 말렸겠는데요, 정영철 선수가 좀.
네.
예, 상대방의 완벽한 방어와 예, 적절한 심시티에 지금 좀 무리다 싶으니까 그냥 빼버리는 모습이었고요.
예, 저글링 이렇게나 많아요.
네. 그렇지만 zealot 3개와 cannon 3개에 막혔습니다.
근데 못 썼습니다. 예.
예.
그리고 Overlord는 하나 죽었을 것 같고요. 예, 1킬 기록돼 있고, 지금 two Corsair.
두 마리째.
Spire 완성돼 있고, Corsair 날아와서 요격시키기 시간이 걸릴 것 같은데.
네, corsair 공업도 돌아가는 것 같은데요.
독립건물 때리고 있고요.
예.
예. 예, corsair 공업이네요.
아, 정영철 선수가 조금 삐걱삐걱거리고 있습니다.
예, 일단 흐름 자체는 김구현 선수가 잘 잡아갔어요.
Spire, 아, 저기, 예. 네.
저글링의 어떤 난입도 지금은 허용하지 않았고, 그 다음에 이제 자신이 의도한 대로 일단 corsair 5가지 지금 생산한 그런 모습이거든요.
예. 자, 그리고 게이트웨이 축구하고 있었던 김구현 선수, 역시 hatchery 축구하고 있었던 정영철 선수.
정영철 선수가 좀 과감하게 가는데요. 손해를 많이 봤다 싶으니까,
예.
예.
예, hatchery 다수를 확보하면서 그 전에 봤었던 손해를 좀 벌충하기 위한, 예, 그런 과감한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반면 김구현 선수는 적절하게 플레이하고 있어요.
예.
무리하지 않고 corsair로 견제할 수 있는 만큼 하고 눈치 보면서, 예, 게이트웨이 늘리는 이런 운영.
자, 어디 있나? 찾아봤더니 다 대피했고요. Corsair 하나만 정찰의 임무를 띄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Ground Reaver가 될 수도 있겠는데요, 지금은. 예.
셔틀이 나와 있죠.
Corsair 3개에서 멈추고, 그 다음에 이제, 아둔이 올라가 있지 않은 상태로 지금 보이는데, 게이트웨이가 쭉 늘어나고 있고요.
예.
예. 그래서 한타에 지금 상대방을 노릴 가능성도 분명히 있어요.
야,
지금 정영철 선수가 hatchery를 되게 잘 늘려놨어요.
다 보고 갔습니다. 예.
예, 그래서 자, 이후에 김구현 선수가 어떤 공격을 펼칠지는 봐야 됩니다만, 와, 지금 당장은 좀 쉽지 않을 수 있다고 봅니다.
네.
자, 흩뿌려져 있는 저글링, 그리고 아직까지 셔틀은 리버를 태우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수의 저글링과 mutalisk 등장.
아, 그리고 또 눈치를 좀 잘 봤는데요. corsair가 과감하게 그냥 왔다 갔다만 하고, 그러니까 내가 spire가 완성인데 쓱 한번 왔다 가는 그런 모습만 보여주고 또 시간 좀 눈치만 보는 것 같으니까 오히려 다수의 mutalisk scourge로 또 한번 상대를 제압할 생각.
예.
이거 만약에 김구현 선수가 corsair를 계속 찍지 않고 그냥 dragoon reaver만 생산한 상태에서 진출한다면 위협적으로 작용할 수 있죠. corsair도 조금 더 찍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corsair 3개에서 하나, 예, 3개에서 하나 더 찍고 나머지 가스는 전부 다 지금 dragoon reaver 하기 위해서 지금 dragoon에게 자원을 지금, 계속해서 몰아주고 있는 이런 와중이거든요.
네, 4대예요 지금.
만약에 셔틀이 떨어진다거나 이런 상황이 되면은 진짜 이 전략 자체는 실패가 될 수 있겠고, 지금은 dragoon reaver라는 걸 어느 정도 느꼈어요.
예.
예.
맞습니다. 자, 갑니다. 나갑니다.
네.
아, 네. 어쨌든 정영철 선수가 hatchery가 많았었기 때문에 김구현 선수도 전투를 아주 집중력 있게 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한 방으로 거의 그 상대를 그로기 상태로 몰고 간다는 생각으로 싸워야 돼요.
네. 네.
예, 한 번이라도 잘못 싸우면 경기 끝납니다, 그냥.
그렇습니다.
내려가고 있는 김구현 선수.
hatchery가 너무 많아요, 상대가.
예.
자, 다시!
자, 아! corsair가 많이 떨어졌고요.
corsair 많이 떨어졌어요?
게다가 셔틀 하나 남았어요.
corsair 많이 떨어졌어요?
셔틀이. 자, 셔틀 reaver가 잡히면은, 아!
Rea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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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aver. Reaver. 아! 또 다 죽었어요.
hatchery가 많아서 지금 리버가
정영철이 완벽하게 막았는데요. 완벽하게.
완벽하게!
막았습니다.
아, 정영철이 완벽한 대응을 보여주는 정영철의 기습.
오!
아, 김구현 선수 이거.
야, 눈앞이!
정영철 대처가 완벽했습니다. 완벽했습니다. hatchery 다수 확보해놓은 이후에 상대가 이런 식의 유닛 조합을 가지고 올 거라는 걸 이미 예측하고 있었다는 듯 엄청나게 다수 scourge가 확 튀어나오면서 corsair 한 방의 무력화, mutalisk는 리버 점사, 이후에 남는 mutalisk와 scourge로, 저글링으로 dragoon 상대.
네.
와.
그리고 이제 히드라. 큰일 났는데요, 김구현.
예. 그러니까 dragoon reaver라는 것을 빨리 알아채고 그 이후에 그 이전에 hatchery를 잘 늘려놨었기 때문에 유닛 조합을 잘 생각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corsair가 선두에 서는 것을 scourge로 떨궈뜨리고 그리고 셔틀이 뒤쪽으로 빠지니까 리버는 mutalisk로 점사하고 나머지 리버가 제거되니까 저글링으로 아주 예, 그러니까 상대방의 dragoon reaver 한타를 너무 잘 막은 이런 모습이었어요.
와.
자, 리버를 엄호해주고 있는 dragoon들. 하지만 이제 김구현 선수가 기회를 놓치게 되면은 떨어집니다.
네. 아, 근데 지금 김구현 선수의 한방 병력은 진짜, 진짜 정영철 선수의 hatchery를 막 다 깨부수고 아슬아슬하게 정영철 선수가 막는다거나 이런 상황이 연출됐어야지 저런 식으로 막히면 안 되는 분위기였습니다.
네.
그렇죠.
어쨌든 dragoon은 좀 약해요.
예. 예.
기본적으로 그렇습니다. 저그전 좀 가격대 성능비를 생각해봤을 때 썩 그렇게 좋은 유닛이 아니거든요.
깜깜하죠?
자, 두 리버가 죽었고 셔틀도 터졌습니다. 이렇게 된 상황, 확장을 선택하고 있는, 자, 방위랍되어 있는 정영철 선수, 확장을 선택하고 있는 김구현 선수입니다. 확장 준비하고 있는, 자, probe 다시 한번 던져보고 있는 김구현.
네, 히드라의 양은 일단은 숨기는 이런 모습이었고, 한순간에 이제 상대방의 멀티 쪽으로 왁 들이닥치면서 다른 쪽에 이제 이렇게 다수의 hatchery를 좀 한꺼번에 폭발시키겠다는 그런 의도로 보입니다. 원래 한번 막아내고 나면은 프로토스가 추가 확장의 의지를 보일 때 저그도 확장을 하나 들어가거든요.
예.
예, 그런데 그러지 않고 히드라를 다수를 모으는 거 보니 뮤탈리스크로 만약에 dragoon이 빠졌을 경우에는 정면을 밀겠다라는 생각 같습니다.
Dragoon이 위쪽으로 올라가고 있는 것 같은 노란편들이 줄지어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예. 자, 뮤탈리스크 때문에 만약에 dragoon이 빠지게 되면은 센터로 이렇게 왁 몰아붙일 수 있는데,
아, 이거 잘못 싸우면 안 되죠. 그래도 김구현
예.
그렇죠.
선수가 자원 타격은 없었기 때문에 지금 아주 건강한 상태거든요.
만약에 몰아붙였,
셔틀. 미네랄 멀티 지역을 하는 타이밍을 노려서 덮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김구현 선수는 dragoon을 이제는 그동안 뽑아놨었던 것만 쓰고 zealot templar 계열로 유닛을 조합하면서 이적 확장을 돌리는, 예, 그런 안정감 있는 플레이를 선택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다시 한번 셔틀이 리버가 탑니다.
자, 병력은 다시 생산돼서 아까만큼의 조합이 지금 갖춰진 이런 와중인데, 멀티도 하지 않고 일단은 자원, 병력 위주로만 유닛을 생산한 정영철 선수가 한 번 공격에 실패한다 이러면은 멀티 하나 프로토스에게 더 내주면서 김구현 선수에게 경기를 잡힐 수 있어요.
Four reaver. 예.
그렇죠.
자, 아주
예.
예.
중요한 순간이 온 것 같은데요?
자, 최대한 끌어들여서 상대방을 양쪽에서 덮칠 생각 지금 정영철 선수는 해야 되고요.
예.
자, 던져보니까 sunken 있더라.
잘, 예, 뒤로 빠지네요, 그냥.
빠졌어요.
예, 한쪽 구역, 예,
쫓아가나요?
아, 야, 눈치 잘 보네요, 양 선수.
예, 뒤로, 지금 probe 하나의 뒤로 지금, zealot 하나의 뒤로 다 물러났었죠.
예.
잘 빠졌어요.
예.
예, 멀티 없는 상황에서 지금 저그가 이렇게 함정 파고 있는데 굳이 그 안에 들어가서 싸울 필요 없습니다. High Templar 더 모을 때까지, 그리고 자신의 두 번째 확장이 안정화될 때까지 시간 끌면 됩니다. 저그가 멀티가 이거밖에는 없어요, 지금.
예. Two reaver도 있고, high templar, 견제, 견제, 견제.
예.
자, 그렇죠.
자,
김구현의 견제가 빛을 발한다면
히드라 놔두고 템드랍일 수도 있고요.
Zealot 떨구고, high templar가 대로 쪽에 내려오는 길목에!
자, 김구현. 자, 내려와라.
오오오오!
붙으면은 Templar!
Templar!
잘 잡았어요.
잘 썼어요. 지금 spawning 때리고 있습니다.
예. 야.
Spawning 때리고 있습니다.
자, 이제 갈림길인데요.
High templar 남겨놓고 왔거든요.
예, 좋아요.
이게 다 가거든요!
진짜 좋아요. 진짜 잘한 겁니다.
김구현의 고개가 시작됩니다.
자, 이
자, 이 어쩔 수 없으니까, 네, 어쩔 수 없으니까 정영철이 들어갔거든요.
머리뿔! 머리뿔!
한타만 막으면 됩니다.
예.
김구현 선수는 이 한타만.
머리뿔이 깨지고요!
자, 비가 없어요. 한타만 막으면 됩니다.
리버가 있고, high templar 갔습니다!
자,
병력이 더 들리고 있는 정영철!
막히는데요. 같은데요, 막혔는데요.
막혔는데요. 막았습니다.
야, 이걸 막았어요.
김구현이. 체제!
정영철 체제전환!
야! 첫 Dragoon Reaver가 그렇게 완벽히 실패했는데, 야, 그 이후의 대처가 정말 좋았네요.
우와!
예.
김구현이 해내는군요!
마음이 급하다고 함부로 싸우지 않았습니다. 만약에 마음이 급해서 함부로 싸웠으면은 멀티를 하지 않고 병력 위주로만 잔뜩 모았던 정영철에게 당할 뻔했는데 그러지 않았죠.
야, 정말 김구현 선수가 이 정영철 선수를 잡아내는 1승을 추가하는 것을 구현해내는군요. 정말 필요한 것, 조커, 공해사 모든 것이 다 들어맞는 경기였습니다.
예, 김구현 선수가 만약에 첫 Dragoon Reaver 실패하고 이후에는 아, 나에게 남은 건 극단적인 선택밖에 없다라고 생각하고 확장을 가져가는 플레이가 아닌 다소 좀 공격적인 플레이 선택했으면 완벽히 졌을 겁니다. 그런데 참았어요. 참다 보면 기회가 다시 온다.
네.
계속 방어하니까 결국 급해진 정영철이 견제에 휘둘리고 병력, 전병력을 다 써서 들이받았죠.
예.
그 선택은 결국 패착이 됐습니다.
예. 뭐 제가 여러 말씀을 드렸는데 그게 정말 호들갑이 돼버렸네요. 김구현 선수가 2대2 동점을 만들었다. 그렇다면 김구현을 잡아라. 누가 나올 것일까요? 잠시 후에 다섯 번째 경기 통해서 여러분께서는 아실 수 있을 겁니다.